넓은 포룸인데 가격이 무려 일억 이천만 원이나 인하가 된 현장이고요. 게다가 집 바로 앞에 시장, 초등학교까지 있기 때문에 인프라 또한 정말 좋은 현장입니다. 도심 공공주택 사업으로 내 집 앞에 넓은 공원이 생기는 것이 확정! 그렇기 때문에 미래 가치까지 업그레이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집들이 티비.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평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포룸 아파트 현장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가격이 무려 일억 이천만 원이나 인하가 된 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원미동 하시면은 아마 뭐 주변 인프라나 이런 것들은 걱정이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초등학교 그리고 원미시장이 있기 때문에 인프라 또한 풍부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신축 포룸 현장인데요. 어, 방마다 지금 또 공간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어, 다용도실이라던가 이런 각종 어, 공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짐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대가족이신 분들은 이 집을 한번 꼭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바로 뒤에 보이시는 어, 건물 이제 세대들이 다 이제 철거를 하고 어, 주택 공공사업을 추진을 하기 때문에요. 몇 달 뒤에는 바로 우리 집 앞에 공원이 들어선다는 점까지 큰 메리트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장점이 많은 집인데요. 그러면 바로 전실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전실부터 가시죠. 네, 먼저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공간 딱 들어오시면 바로 이쪽 공간에 이제 키 큰 장 세 칸 엄청 크게 잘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아래 같은 경우에 띄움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 신발 두시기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 지금 일괄 소등 버튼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우드톤으로 되어 있는 템바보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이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이렇게 묵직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전실 공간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방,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그리고 메인 욕실, 그리고 이제 거실과 주방이 앞에 있는데요. 첫 번째 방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네, 오늘의 첫 번째 방인데요. 제일 작은 방이고요. 어, 다용도실까지 딸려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옷장 활용하시기에 이제 옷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녀가 많으시면 제일 어린 자녀 방으로 추천드립니다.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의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직사각형으로 굉장히 길게 잘 나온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창문 또한 엄청 커요. 그래서 환기 걱정 그리고 이제 답답함 그런 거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요 공간에도 심지어 여기 다용도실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 활용 굉장히 어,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바로 앞에 옆에 있는 지금 메인 욕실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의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확실히 이제 포룸이다 보니까 그거에 걸맞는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메인 욕실이고요. 욕조가 딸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강아지나 뭐 자녀분들 샤워시키시기에 더 좋을 것 같고요. 게다가 지금 코너 선반 그리고 이제 샤워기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는 지금 불이 들어오는 엘이디 조명이 들어간 이제 거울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이제 그 변기 그리고 젠다이 선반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지금 현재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는데 옆에 벽이랑 이제 같은 색상으로 통일감을 주었고요. 수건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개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 여자분 이렇게 나눠서 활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메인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이 말도 안 되게 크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쪽 공간은 지금 티비 아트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굉장히 큰 이제 광폭 타일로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지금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제 메인 등 그리고 옆에 보시면 지금 무드등처럼 이제 엘이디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밤에는 요것만 켜놓으셔도 굉장히 분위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밖에 view가 지금 현재는 지금 세대가 굉장히 많아서 답답해 보이거든요. 하지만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공공주택 사업으로 인해서 앞에가 다 이제 뻥 뚫릴 예정이고요. 공원이 들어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view가 굉장히 더 이제 좋아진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네, 소파 아트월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소파가 지금 육 인용 소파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소파 아트월을 다 채우지 않았습니다. 조금씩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오 인용 소파 두시고 안마의자나 뭐 이제 다른 것들 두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벽면에 또 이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벽지를 활용을 했고요. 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시청거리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소파를 꼭 뒤에다가 딱 붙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맞은편에 있는 주방 소개해 드릴게요. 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엄청 길고 크게 잘 되어 있는데요. 이쪽을 지금 뭐 식탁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지만 앞에 보시면 식탁 놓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육 인용 식탁까지 들어가도 전혀 뭐 좁거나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가 잘 나왔는데요. 위에 보시면 이제 식탁 등도 잘 되어 있지만 위에 보시면 그 라인 조명 있죠. 요거까지 있어서 조금 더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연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설명드리기 전에 이쪽 공간 보시면 지금 냉장고 놓는 공간이 이제 세 개, 냉장고, 냉동고, 그리고 이제 김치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공간 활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옆에 이제 굉장히 큰 수납 공간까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공간 보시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인덕션이랑 하이라이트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아래 같은 경우에 지금 전자레인지, 밥솥 넣는 공간 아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반 같은 거는 지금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고요. 게다가 지금 아래 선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다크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시면은 이쪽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와서 이쪽 보시면은 이제 주방창 굉장히 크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좀 특이한 게 여기 지금 싱크볼이 엄청 깊어요. 그래서 물을 키셔도 튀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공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정수기라던가 아니면 커피포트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공간에 이제 옆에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 굉장히 크게 되어 있는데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메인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주방 옆에 있지만 어, 여-, 저희가 이제 소개해드릴 세 번째 방에서도 연결이 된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전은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세탁기 여기다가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수전이 여기에도 있지만 여기 아래 공간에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곳에, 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무리하고 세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의 세 번째 방인데요. 어, 두 번째로 작은 방 사이즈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이제 침대랑 책상 놓으실 정도의 공간이 충분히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무래도 세탁기가 있는 방이다 보니까 여기도 이제 옷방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 어린 자녀 방으로, 아니면 또 여가생활 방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메인 안방입니다. 어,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엄청 크고 제가 봤을 때는, 어, 퀸 사이즈 침대 두 개 놓으셔도 될 것 같거든요. 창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실창 쪽 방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향후 이제 공원 view가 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바로 앞에 지금 부부욕실이 있거든요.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마지막 부부 욕실 공간입니다. 부부 욕실 공간도 사이즈가 엄청 잘 나왔어요. 뭐 샤워하실 때 물 튀기거나 그런 걱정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세면대 그리고 이제 변기, 게다가 수건장도 좀 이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코너 선반까지 되어 있네요. 어, 게다가 여기는 좀 인테리어 겸으로 해서 우드톤이랑 지금 이제 브라운톤 이렇게 지금 차별을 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무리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포룸 아파트 현장 보셨는데요. 마음에 드셨을까요? 실제로 보시면은 영상보다 더 넓기 때문에 꼭 한번 와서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게다가 방마다 아까 보셨다시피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 더욱더 무궁무진할 것 같고요. 게다가 집 앞에 보시면은 지금 공공주택 사업으로 인해서 저 앞에 view가 공원 view로 바뀐다는 점 또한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건축주분께서 원 분양가에서 지금 현재 딱 세 세대만 남아있는 세 세대 일억 이천만 원 인하를 했기 때문에 요 점 또한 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꼭 한번 보러 오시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자세한 사항 아래 텍스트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지금까지 집들이티비의 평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